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숙명여자대학교의 인재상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숙명여자대학교에는 르꼬르동 블루라는 호텔 경영 특성화 단과대학이 있어가지고 호텔 경영을 지망하는 학생들은 경희대학교, 숙명여자대학교, 그리고 경기대학교 이게 세 개의 또르르 지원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굳이 호텔 경영 대학이 아니어도 다른 좋은 학과들을 굉장히 많이 운영하고 있는 여대 중에 하나인데 오늘은 인재상에 대해서만 빠르게 분석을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숙명여자대학교는 현재 서울특별시 용산구에 위치해 있고 경의중앙선의 숙대 입구역이라고 아예 여기 따로 있죠. 그래서 숙명여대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육 년에 현재 종로구에 세워진 명신여학교를 모태로 삼고 있고, 설립자는 고종의 원래 황후였던 명성황후 사후 순안 황귀비 엄씨로서 당시의 명신여학교는 숙명학원을 시작으로 현재 숙명여자중학교, 숙명여자고등학교, 숙명여자대학교 등의 전신이 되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왕족이 세운 우리나라의 역사 깊은 여자대학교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합니다. 이제 명신여학교가 본격적으로 숙명이라는 호칭을 사용하기 시작한 것은 일제강점기 말기인 천구백삼십팔 년쯤인데 지식층이 주도한 모금운동을 통해서 숙명여자전문학교가 설립이 되었고, 천구백사십오 년에 숙명여자전문학교 재개교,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에 미국 군정청의 허가 아래 대학으로 승격을 했고, 천구백오십오 년에 종합대학 승격 등의 과정을 거쳐서 현재 숙명여자대학교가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숙명여중과 다른 재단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속사정을 조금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천십이 년 당시 숙명학원 내에서 꽤 큰 비리가 터졌었고, 여기에 대해서 약간 정이 좀 떨어진 숙명여중고등학교가 숙명여대의 전신인 명신여학교의 뜻과 이름을 본받아서 명신여학원이라는 새로운 법인을 설립하여서 독립해 나간 겁니다. 그래서 현재 숙명여고와 숙명여대는 숙명이라는 이름을 공유를 하고 있지만 엄밀히 말하면 다른 재단에서 운영하는 다른 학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저번에 제가 성신여자대학교 인재상 분석 컨텐츠에서 말씀드린 사항이 조금 자세하게 나와 있죠. 간혹 대학교 재단의 고등학교 소속이면 대입에서 좀 더 특별한 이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고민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이화여자대학교라고 해서 이대부고 학생들을 모두 선발하지 않는 것처럼 다른 일반고 학생과 큰 차이는 없고 면접 때 이야기할 거리로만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십이 년에 비리 사건을 거쳐서 숙명여자대학교는 현재 숙명학원 혼자서 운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천십삼 년부터 숙명여대의 자연 및 이공계열 인프라 투자 계획의 일환으로 당시의 총장이었던 황선예 총장이 공과대학을 창설하였고, 이천십육 년에 들어서는 이화여자대학교에 이어서 국내 여대 중에서는 두 번째로 공과대학이 신설되게 되었습니다. 여학생들 중에서 이렇게 묻는 학생들이 많아요. 선, 선생님 왜 여대는 항상 인문계열들이 거의 다 강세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학생들이 많은데, 이게 남학생이 공학계열에 강하고 여학생이 공학계열에 약하다 이런 인식 때문이 그런 게 아니라 여대 대부분이 공과대학에 대한 투자를 비교적 최근에 들어서 시작을 했어요. 이화여대조차도 그렇게 오래가 되지 않았고, 여대 중에서는 두 번째로 공대를 설립한 숙명여대조차도 이천십육 년에 들어서야 설립을 한 거니까 여대가 전체적으로 공과대학에 대한 투자가 조금 늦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학계열 진학을 꿈꾸고 있는 여학생들이라면 보통 여대를 잘 안 가려고 해요. 왜냐하면 공학 인프라 역사 깊이가 너무 짧기 때문에 여대 공과대학을 가면은 본인의 취업이나 아니면 앞으로 뭐 석사나 박사 과정에 있어서 불안한 점이 조금 많을까봐. 숙명여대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에 공과대학이 개교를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올해 슬슬 졸업하는 학생들이 첫 아웃풋이 생기는 해예요. 그래서 올해 숙명여대 공대를 졸업한 학생들의 취업이나 상황을 봐야 앞으로 공과대학이 어떤 식으로 더 나아갈 것인지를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사이에 숙명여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이 점을 잘 참고를 해봐야 됩니다. 자, 숙명여자대학교의 교육이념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정숙, 혁명, 정대를 지향하는 여성교육과 민족의 정통성과 주체성을 확립하는 뭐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쉽게 요약을 해보면 시대의 요청에 부응하는 능력 있는 여성을 양성하고 국가와 민족, 인류 발전에 기여하는 여성 지도자를 배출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석소장이 서울여대나 성신여대 컨텐츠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대는 여성 지도자를 양성하기 위한 목적이라는 그 틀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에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수험생들 중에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여대 자기소개서에 무조건 여성 중심의 리더십을 어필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한데 여기 나와 있죠. 여대 자기소개서에 여성 중심의 리더십을 어필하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방식이라는 점을 명심을 해야 됩니다. 애초에 숙명여대에 지원하는 학생들 모두가 당연히 여성이고, 안 그래도 모든 지원자들이 여성인데 굳이 글자 수가 정해져 있는 자기소개서 안에서 여성으로서의 정체성과 리더십을 어필하는 내용을 삽입할 필요는 없어요. 저번에 말했던 그 이념과 철학 운동 중심의 학과를 제외하고는 현실적으로 말하면 부족한 여성의 평균 교육 수준을 평균 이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여대가 설립된 것이지, 여성이라는 정체성을 무기로 삼고자 하는 학생을 선발하고 교육하기 위해서 여대가 설립된 것이 아니에요. 사실상 입학하는 여학생들 중에서 우수한 전문 역량을 가진 여성 리더를 키우겠다는 것이지, 여성이라는 정체성이나 특성에 적합한 여성형 인재를 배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은 여러분들도 꼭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저는 여학생으로서 성의식을 타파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 이런 면을 강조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학생부 종합 전형의 평가 의의에 맞게 여러분의 학업 역량에 대한 요소를 어필하는 것이 합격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는 점을 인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숙명여자대학교의 인재상을 조금 축소를 해서 한번 해볼게요. 비전 같은 경우는 미래의 가치를 품은 글로벌 숙명이라 되어 있고, 인재상 같은 경우는 지덕체를 갖춘 미래형 글로벌 인재. 이게 성신여대 인재상과 마찬가지로 인재상 자체만 보면 굉장히 추상적인데, 이런 경우에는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핵심 역량과 교육 목표를 확실히 구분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숙명여자대학교 역시 네 가지 핵심 역량과 여덟 가지 세부 역량으로 구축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숙명여자대학교의 핵심 역량은 네 가지로 자기주도적 성장 역량, 창의적 문제 해결 역량, 협력적 소통 역량, 글로벌 시민 역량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각각 두 가지씩 세부 역량이 정해져 있어서 총 여덟 가지 세부 역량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네 가지 핵심 역량만 보면은 다른 대학교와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실제로도 큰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이 여덟 개 세부 역량 중에 숙명여대 학종에서 상대적으로 중요하게 여겨지는 역량을 제가 하나를 꼽아봤는데, 바로 자기주도적 성장 역량의 하위 역량인 성장 지향성. 그래서 이 성장 지향성이 숙명여자대학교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평가하는 역량이라고 합격자 사례를 통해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성장 지향성은 다른 대학교가 아니라 숙명여대 측에서만 새롭게 활용한 워딩이에요. 정확한 정의는 지속적인 노력을 통한 성장을 지향하는 태도로 장기 목표 달성을 위한 동기, 열정, 끈기를 유지하는 능력이라고 되어 있는데, 숙명여자대학교가 입시 생태계에서 어떤 포지션을 위치해 있나를 생각을 해보면 이 역량을 해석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우선은 여대를 일반적인 종합대학교와 비교를 해봤을 때 이화여대가 스카이라인이라고 하면은 숙명여대는 서성한 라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학생들 중에 여대 진학을 꿈꾸는 우수한 학생들은 거의 다 이화여대가 갈고리를 끌어가고 그 다음에 숙명여대에 지원을 하는 경향이 굉장히 높은데, 서성한 라인의 전형 설계에 대해서 우선 말씀을 드리자면은 스카이라인에 진학할 만큼 우수한 역량을 갖고 있으나 삼 학년 일 학기 내신 B급 혹은 수능날 망함 등의 작은 실수를 한 학생들을 모집하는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성균관대 논술 전형 같은 경우는 수능만 잘 보면 논술 백지로 내도 합격한다는 소문이 공공연하게 나돌고 있고, 이 여대 입시 환경에서도 이화여대와 숙명여대 사이에서 이런 비슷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발견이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대에 지원하는 우수한 여학생들은 대부분 이대에서 갈고리를 쫙쫙 끌어가고, 숙명여대 측에서는 이 이화여대에 비해서 네임밸류가 약간 부족하다 보니까 차라리 지금 조금 부족해도 성장 가능성이 높은 학생들을 선발을 해서 우수한 인재로 키워내고자 하는 교육적 포지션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위에서 말씀드린 이 성장 지향성이라는 게 엄밀히 말하면 숙명여자대학교가 입시 생태계에서 위치한 포지션과 가장 정체성이 일치하는 역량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숙명여자대학교에서 비특성화 전공, 르꼬르동 블루 이런 호텔경영대학교 말고 일반적인 전공에서는 학생의 역량 자체보다는 어떤 과정을 거쳐서 성장해 왔는지를 중심적으로 살펴보고 있어요. 실제로 숙명여대 학종인 면접형 전형 역시 일 단계 서류평가보다는 면접형 전형에 더 많은 배점을 부여하고 있고, 결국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서류보다는 우리의 기준에 따라서 학생의 심층적인 요소를 판단해서 학생을 선발을 하겠다, 이런 의도를 풍기고 있는데, 숙명여대가 이화여대에 비해서 네임밸류가 그렇게 부족하지 않은, 예를 들어서 르꼬르동 블루 호텔경영대학과 같은 경우에는 과정 중심형 평가가 아니라 결과 중심형 평가가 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해당 전공에 대해서는 숙명여대 측에서 이화여대 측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거든요. 왜냐하면은 이화여대는 호텔경영대학이 없고 숙명여대는 호텔경영대학이 있으니까 호텔경영대학을 지망하는 학생들 중에서 최상위권 학생들은 무조건 이화여대가 아니라 숙명여대를 쓰게 되기 때문에, 이런 학생들의 경우에는 이화여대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매우 엄밀한 평가 기준을 통해서 지원자의 역량을 증명할 수 있는 형식의 질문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요약을 좀 드리면 이화여대가 숙명여대보다 좀 압도적인 일반적인 전공에 대해서는 현재의 역량보다 발전할 수 있는지를 중심적으로 평가하고, 이화여대보다 숙명여대가 조금 압도적으로 강한 전공에 대해서는 단순히 성장 지향성을 보는 것이 아니라 최고가 될 수 있는지, 그만한 역량을 갖고 있는지 결과 중심형 평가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성균관대학교가 많은 인프라를 투자하고 있는 공학계열과 글로벌 전공, 글로벌 리더, 글로벌 경영, 글로벌 경제 전공에 대해서 매우 높은 수준의 역량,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은 연대 고대급의 학생들을 모집을 하려고 하는 것과 유사한 양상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화여대가 숙명여대보다 강한 전공들이 거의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숙명여자대학교의 경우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현재의 결과보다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을 중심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실제로 숙명여대 학종 합격자들의 사례를 봐도 발전 가능성에 초점을 맞춘 학생들이 합격 가능성이 훨씬 더 높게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지덕체를 갖춘 미래형 글로벌 인재의 핵심은 결국 현재의 역량을 바탕으로 숙명여대의 교육 인프라를 얼마나 많이 활용하여 우수한 여성 인재로 자라날 수 있는가예요. 결국 숙명여자대학교의 인재상을 여러분들이 만족을 시키기 위해서 여러분이 현재 갖고 있는 역량의 끝이 아니라 여기서 앞으로 더 발전해서 최고의 자리까지 한번 노려보겠다는 그런 자신감 있는 패기와 플러스 알파로 그 패기를 보완해줄 수 있는 성장 가능성을 정량적으로 증빙해줄 수 있는 지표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쭉쭉 성장하는 성적이라던가 아니면은 점점 연도가 갈수록 깊어지는 비교과 요소라던가 이 점을 좀 잘 참고하시고, 괜히 지덕체를 갖춘 미래형 글로벌 인재라고 해서 영어를 잘해야 된다거나 이런 부분을 자기소개서에 잘못 언급하시지 말고 최대한 성장 가능성 쪽에 언급을 하는 것이 여러분의 숙명여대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